자 현재 라이브 피어가 이렇게 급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이제 정말 다 털고 나와야 되는 건가 궁금해하시는데요 저희가 진짜로 알아가야 되는 건 따로 있다는 거죠 그건 바로 이 라이브 피어의 엄청난 수급과 거래량 그리고 이 가격 상승의 배경에는 누가 있고 왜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 내는지 꼭 알고 가셔야지 앞으로 다가올 엄청난 변동성에 정확히 대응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정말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이찐 정보로만 정리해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마지막에 저희가 더큰 상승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재단의 일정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그렇게 해서 이라이브피어는 업비트 상장 이후 크게 한번 쏘아주었지만 결국 모두 가격을 반납하면서 줄곧 하락세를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라이브피어에 다시 한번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앞으로 더큰 수급과 거래량을 추가로 동반하면서 위로 크게 한번 쏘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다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가셔야 되는 게 있어요. 현재 이라이브피어는전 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를 필두로 코인베이스, OKX, 비트겟 등이 대형 거래소에서 엄청난 자금 유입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무려 15.69%라는 압도적인 수치를 보여주면서 현재 엄청난 돈이 대한민국에서 이 라이브 피어로 흘러 들어가고 있던 거죠. 그런데 비교적 최근 이 수치가 빠르게 급증하였으며 현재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너무 수상해서 이 단기간 내에 대량의 유입이 발생했던 지갑 아이피들을 역추적해 보았더니 정말 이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지난 8시간 동안 대량의 유입이 발생했던 지갑들을 역추적한 건데요. 보시면 일정한 금액과 패턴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유입이 발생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모종의 세력이 엄청난 물량을 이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이 7월 한 달간 개인 보유량은 역대 최저치를 찍었지만 반대로 보유량 상위 100위의 지갑에선 계속해서 이 물량이 늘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정말 이 조용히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7월에 정말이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은 막대한 물량을 쓸어 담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면서 매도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많은 물량이 시장에 쏟아질 텐데 그 신호탄이 팔을 들어 터지기 시작한 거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라이브 피어는 이제 세력들에 의해서 크게 한번 펌핑이 들어올 거예요. 이후에 본인들만 아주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겠다는 속셈인 거죠. 그러니 이번엔 저희도 여기서 같이 매도하고 나오자는 겁니다. 왜냐 자칫 이 타이밍을 놓쳤다간 결국 물량을 소화하지 못한 시장이 가격을 전부 뱉어내면서 또 아무것도 모르고 탑승한 우리 개인들만 피를 볼수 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저희도 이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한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게 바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이 라이브 피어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재단은 이 일정에 맞춰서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에 물량을 크게 한번 정리하면서 가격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러한 차트를 만들게 되는 거죠. 저도 한명의 라이브 피어 홀더이자 이 블록체인 업계 종사자로서 굉장히 어렵게 입수했습니다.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 모두 확인했으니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다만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한 번씩 눌러 주셔야 되고요. 이번 하반기 라이브피어 꼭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목표가 모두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죠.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개인정보나 금전적 요구 같은 건 일절 없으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래저래 딴 얘기하는 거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 목표가만 보내드리고 있어요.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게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준비해 두었으니까 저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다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가지 더 제가 이 개인 번호로 공유해 드리는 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다가 제 정보를 도용, 사칭하여서 악용되고 있는 사례가 확인되어 이전 미래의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가짜 정보나 얼토당토하는 얘기로 우리 구독자들에게 도움 안 되는 말만 한다면 제 채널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잘 돼야지 제 꿈인 100만 유튜버 그리고 200만까지 갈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제가 뭐 어디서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도 경제적 자유를 위해 고군분투하는 한 명의 투자자입니다. 진짜 이 시장에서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봐야죠. 그래서 이번에 이 재단의 일정 목표가만큼은 꼭 확인하시길 바라면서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재단은 락업 해제 일정까지 계속해서 가격을 끌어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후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나오게 되면은 크게 한 번에 가격이 떨어질 수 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타이밍 놓쳐서 함께 매도하고 나오지 못한다면 정말 오랫동안 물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전에 이 리플 재단도 이런 대규모 락업 해제를 통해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리플랩스 재단 CEO 이프레드 갈링하우스는 아직까지도 시세 조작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이처럼 낙업해제 일정이 굉장히 가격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번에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희 지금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함께 수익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이 비트코인은 현재 아주 높은 가격을 잘 유지하고 있죠. 그렇지만 알트코인들은 아직 못간 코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늘 기회가 있듯이 이슈에 맞춰서 급등을 해주거나 신규 상장을 통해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는 코인들이 있죠. 그리고 그때마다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자료 정리 취합해서 영상으로 찾아뵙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촬영하고 편집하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빠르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이런 소통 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말이 유튜브 영상보다 한발 더 빠르게 모든 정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신속하게 움직여서 이런 급등 코인들 잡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싶으시면 언제든지 나가시면 되니까 절대 손해 볼일 없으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소통방 남겨주시면 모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내역들도 이렇게 모두 투명하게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 무조건 도움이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정말 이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던 노하우부터 이 급등 코인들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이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확인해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